자, 그럼 이제 계속합니다. 자, 우리 이제 분기하고 정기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에는 뭐를 해야 돼요? 우선 잔액시산표 작성을 하시고, 자, 정산표 재고조사표는 안 하겠습니다. 이제 정산표나 재고조사표 끝났고, 그 다음에 장부 마감합니다. 자, 장부를 마감해서 영미식으로 마감하자 그랬죠? 영미식으로 마감해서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 작성. 자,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대로. 이제 요걸로 우리, 어, 기본적인 결산은 마무리할 겁니다. 여기서 완벽하게 끝낼 수 있도록 한번 틀려보세요. 먼저 시산표에서 틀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영미식으로 장부 마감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재무제표 뭐 해야 돼요? 재무제표 손익계산서하고 재무상태표하고, 자, 거기까지를 한번 틀려보시기 바랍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자, 한번 마무리 해보죠, 이제. 그러면 이제 먼저 잔액시산표를 그려봅니다. 그러면 잔액시산표를 그려보면, 자, 우선 계정은 현금. 자, 현금은 차변에 육십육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대변에는 사십구가 나갔나? 자, 사십구가 나가니까 십칠만 원인가요? 자, 현금은 차변에 십칠만 원이 남는다. 그 다음에 이제 상품. 상품은 삼십에 십이니까 이십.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은 십칠에 팔이니까 구만 원. 그 다음에, 어, 자산 끝. 그럼 이제 부채 들어갑니다. 부채는 외상매입금. 외상매입금은 십오에 십이니까 오만 원이 남고, 그 다음에 자본이죠. 자본금은 오십. 그 다음에 이제 수익 들어갑니다. 수익에는 상품 매출 이익이 칠만 원. 그 다음에 임대료가 팔만 원. 그 다음에 보험료가 사만 원. 그 다음에 급여가 이십만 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그러면 차변 합계가 칠십만 원이 되죠?
대변 합계도 칠십. 이렇게 해서 시산표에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가 같으면 우리가 분개한 것은 정확하게 전기됐다라고 가정하는 것이다. 이 소리죠. 자, 그래서 이제 결산 예비 절차로서 시산표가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본 절차로 들어갑니다. 본 절차는 장부의 마감. 자, 먼저 뭐를 그려야 돼요? 손익계정을 먼저 그려줍니다. 손익계정을 그려주고 우선 비용과 수익을 손익에 대체합니다. 그럼 얘죠? 얘가 손익으로 칠만 원 이렇게 가면 바로 박치기 하면 되죠? 자, 박치기 하면 차변에 상품 매출이 칠만 원, 손익 칠만 원. 그러면 손익계정 대변에는 상품의 매출이익이 칠만 원 이렇게 나와서 예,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 보험료입니다. 자, 얘도 역시 손익으로 사만 원. 자, 박치기 하면 차변에 이번에는 차변의 손익이 사만 원, 보험료가 사만 원. 그러면 손익계정 차변에 보험료가 사만 원 이렇게 옴으로써 보험료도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임대료입니다. 임대료는 수익이죠. 비용과 수익은 손익에 대체. 그러면 박치기 하면 차변에는 임대료가 팔만 원, 손익이 팔만 원. 그러면 손익계정 대변에 임대료 팔만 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럼 바로 두 줄 그어주면 장부의 마감이 되는 거다. 그 다음에 급여 손익 이십, 박치기 하면 차변에 이번에는 손익이 이십, 대변에는 급여가 이십. 그러면 손익계정 차변에는 급여 이십 이렇게 옴으로써 자, 모든 비용과 수익은 손익계정으로 대체가 됐어요. 그러면 자, 이제는 손익계정의 차익을 봅니다. 수익은 십오만 원인데 비용이 이십사만 원이다. 그러면 차이가 구만 원 나오죠? 자, 여기가 구만 원이고 손익계정 차익을 어디로 보내요? 자본금으로 보내라 이랬죠? 그럼 자본금으로 대체하게 되면 차변에 뭐가 돼요? 자본금이 구만 원, 손익이 구만 원 이렇게 되면 자, 이번에는 자본금 계정 차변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손익에서 구만 원 이렇게 온 것을 알 수 있죠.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보십니다. 여기 손익계정을 보면 비용은 이십사만 원이고 수익은 십오만 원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회사는 구만 원의 손해를 봤다 이 소리죠. 구만 원 손해를 봤으니까 자기가 투자한 돈은 까먹은 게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자본의 감소 쪽으로 기록이 됐죠. 그 원래 자본이 오십만 원이었는데 구만 원을 까먹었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의 기말 자본은 사십일만 원이 된다 이 소리다. 만약에 이익이 나오면 자본이 어떻게 돼요? 자본이 늘어나는 거고 손해가 볼 때, 손해를 볼 때는 이와 같이 자본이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소리죠. 자, 이제 남아있는 것은 자산부채 자본이니까 자산부채 자본은 어떻게 해요? 차기로 이월을 해라. 육십육, 사십구, 십칠이죠? 그러면 얘는 일월 일일 날 전기 이월이 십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상품은 삼십에서 십이에요. 그러면 차기로 이월 되는 것이 이십. 그러면 삼십 마무리되고 전기 이월이 이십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외상매입금은 십오만 원에서 십만 원을 갚았으니까 오만 원이 다음 기로 이월 되고, 얘는 일월 일일 날 전기 이월이 오만 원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외상매출금은 차기 이월이 구만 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일월 일일 날 전기 이월이 구만 원 되고, 자본은 오십에서 구만 원을 까먹었으니까 사십일만 원으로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일월 일일 날 전기 이월이 사십일만 원으로 마무리가 된다. 이 소리. 자, 그럼 이제 뭐 해줘야 돼요? 이월 된 거를 모아서 이월 시산표라는 것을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월 시산표에는 자, 현금이 얼마가 이월 됐어요? 십칠만 원이 이월이 됐고, 그 다음 상품은? 상품은 이십, 외상매입금은 대변이죠? 외상매입금은 오만 원, 자, 외상 매출금은 자산이니까 차변에 구만 원이 이월이 됐죠. 그 다음에 자본금은 사십일만 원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차변합계 사십육만 원, 대변합계 사십육만 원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게 바로 결산 본절차. 그러니까 결산 본절차는 우선 손익계정을 설정한다. 비용과 수익을 손익계정에 대체한다. 손익계정의 차액을 자본금으로 보낸다. 자산부채 자본을 차기로 이월하여 이월 시산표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은 본절차가 끝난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요거는 우리 회사가 작성할 건 다 끝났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정보 이용자 중에는 회계를 아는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손익계정을 가지고 손익계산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상품을 팔아서 팔만 원 벌었고, 임대료로 팔만 원을 벌었고, 보험료로 사만 원을 지급했고, 급여로 이십만 원이 나갔다. 그러면 비용은 이십사만 원인데 수익은 십오만 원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이번 회계기간에 순손실이 구만 원이 나왔음을 알 수 있다. 이 소리죠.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의 당기 순손실은 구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월 시산표를 가지고 이번에는 뭘 만들어줘야 돼요? 재무 상태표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재무상태표에는 현금이 십칠만 원, 상품이 얼마? 이십, 그 다음 외상 매출금은 얼마? 구만 원, 그 다음 외상 매입금은 오만 원, 그 다음 자본금은 사십일만 원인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이번에 당기 순손실이 구만 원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알려주면, 그러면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본의 변동이 어떻게 됐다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요게 바로 재무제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산 모두 끝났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결산 절차는 어, 굉장히 지금 보면 칠판 하나 가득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건 몰라도 돼요. 뭐만 알면 돼요. 흐름만 알면 돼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뭐 실무 아닙니까? 차기월 안 쓰면 어떻고 이런 거 아니에요. 다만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이걸 통해서 아, 기업의 결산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거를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이거 모른다고 해서 전혀 우리 시험 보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뭐는 알아야 돼요?
순서. 순서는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분기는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분기하고 전기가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는 결산 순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시산표에, 우리 아까 이 시산표에 차변합계와 대변합계가 일치한다고 해서 정확하게 일치되는 건 아니라는 거 또 알고 계시죠? 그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해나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기본적으로 결산까지를 모두 끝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느냐? 이제부터는 어, 그동안 배운 거를 총 정리하는 우리 문제가 있습니다. 맨 뒤로 가시면 백구십팔 페이지. 그리고 이제 어, 다음 주부터는요, 결석하시면 안 돼요, 이제. 응? 뭐, 오늘까지는 뭐, 기본적인 기초과정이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제가 이제 프린트물로 해서 이제 맛을 볼 겁니다. 우리가 십일월 달에 오픈이 되잖아요. 처음부터. 어, 거기에 이제 중요한, 뭐, 중요한 것들, 이런 것들 중에서 이 우리가 기초과정에서도 할 수 있는 이런 기본적인 거를 다음 주부터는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하고 절대 결석하지 않으시도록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선 이제 예상 문제가 나왔죠. 백구십팔 페이지에 먼저 사십 문제 오늘 할 건데 요거를 제가 풀어드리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열 문제를 여러분들이 푸시고, 그 다음에 제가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또 열 문제 풀고 제가 도와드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백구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일 번부터 자, 십 번까지, 거기까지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 시월, 구월, 시월이죠? 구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배운 거를 총정리한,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시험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거 보시면 아시지만 몇 회 때 나왔다, 몇 회 때 나왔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거를 이제 얼마나 공부하셨는지를 정리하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자, 십 번까지만 한번 풀어보세요. 자, 십 분 됐습니다. 원래 이제 한 문제가 우리가 시험 문제 볼 때 한 문제가 일 분이에요. 이런 거는 십 분 이내에 다 풀었어야 돼요, 사실은. 근데 처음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제 문제가 익숙해지면 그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다음에 회계 등식 중에서 맞는 것은 뭐냐? 자, 자산 플러스 부채는 자본. 자산에다가 부채를 더하면 얘는 자본이다. 그럼 우리는 얼른 재무상태표를 생각해 보면 되죠. 그러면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자산이 백인데 부채가 사십이면 자본은 육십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다가 자산 백에다가 부채를 사십 더하면 자본이 육십이다. 거짓말 해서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이 번. 자산 마이너스 자산 마이너스 소유주 지분.
자, 자산에서 소유주 지분을 빼면 채권자 지분이 된다. 이건 맞을 것 같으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산이 요거예요. 자산 백 원에서 소유주의 지분, 요게 소유주 지분이 자본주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소유주 지분을 빼면 요게 이제 부채, 채권자의 지분이 된다. 이 소리죠. 이 부채는 우리 회사의 채권자의 몫입니다. 요거는 소유주의 몫이고 그 몫을 다른 말로 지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산에서 부채를 빼게 되면, 아, 자산에서 자본을 빼게 되면 부채가 나온다 해서 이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삼 번. 자산은 타인 지분이다. 아니잖아요. 자산은 타인 지분이 부채죠. 타인 지분에다가 자기 지분을 더한 것이지. 그래서 삼 번도 틀렸습니다. 사 번. 채권자 지분 플러스 타인 자본은 타인 자본이 채권자 지분이죠. 그러면 뭐 사십에다가 사십을 더한다. 말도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 오 번. 자산은 부채 마이너스 자본이다. 아닙니다. 자산은 부채에다가 자본을 더한 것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에서는 이 번만 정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다음 중 복식부기의 기장법칙에 맞는 거. 이건 뭐 너무 쉽죠. 자, 어떻게 됩니까? 자산의 증가, 부채의 증가, 자본의 증가, 비용의 발생, 수익의 발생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한번 갑니다. 차변에다가 부채의 증가다. 틀렸다는 거 알 수 있죠? 어, 이렇게 쓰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따지고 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자산, 부채, 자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차변의 부채의 감소가 되겠네. 부채의 증가가 아니라. 이 번 차변의 수익의 발생. 수익의 발생은 대변이죠. 삼 번 대변의 자산의 감소가 되겠네. 자산의 증가가 아니고. 사 번 대변의 자본의 감소, 대변의 자본의 증가가 되겠네. 오 번 차변의 비용의 발생. 너무 쉽죠? 그래서 이 번에서는 오 번만 정답이 됩니다. 삼 번 주식회사 에두시는 수익총액이 오십사만 원이고 비용총액이 삼십삼만 원일 때 기초자본이 사십구만 원이라면 기말자본은 얼마겠느냐? 자, 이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삼 단계냐 사 단계냐 이것만 보면 되죠? 자, 삼 단계네요, 사 단계예요? 삼 단계입니다. 왜요? 추가 출자나 인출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단순한 문제, 단순한 문제가 나오면 요거는 삼 단계. <laughs> 그러면 삼 단계는 뭐예요?
초에 재무상태표, 이 단계는 말의 재무상태표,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에스죠. 비용수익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에듀시는 수익 총액이 오십사만 원, 이때 비용 총액은 삼십삼만 원, 기초의 자본이 사십구만 원이라면 기말 자본 얼마겠느냐? 이건 진짜 너무나 쉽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배웠습니까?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요게 순이익입니다. 그러면 순이익은 얼마가 돼요? 이십일만 원이 순이익이 된 거 알 수 있죠? 자, 이십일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럼 기초에 얼마 갖고 했어요? 사십구만 원 갖고 했는데 이십일만 원을 벌면 자본은 늘어요, 줄어요? 늘어요. 그래서 기말 자본은 칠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소리죠. 사 번 회계순환 과정을 설명한 것으로 가장 적합한 것이다. 자, 이거 회계순환 과정에게 뭔가를 이해하시면 되죠. 자, 회계순환 과정은 한 회계기간에 경제적인 사건을 식별하고 측정하고 기록해서 자, 일 년 동안의 모든 거래를 정보 이용자에게 제공을 하는 것이다. 이랬습니다. 그럼 끝났어요. 다시 새로운 한 해가 생기면 또 일 년의 거래를 분개하고 전기, 분개, 정기해서 결산을 통해서 정보 이용자에게 제공하는 거다. 이 소리죠. 그래서 이 회계의 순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보를 생산하는 생산자가 정보를 이용하는 자에게 보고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이 요게 순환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회계의 성과가 경기의 순환처럼 호황기 후퇴기를 반복한다. 어지러운 소리를 해놨네. 이 번 경영진과 정보 이용자 간의 정보 전달 과정, 이게 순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런 순환 과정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자 경영진입니다. 그 다음에 정보 이용자가 이, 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는 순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건 뭐 삼, 사, 오 번은 그냥, 어, 그냥 가볍게 무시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순환과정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오 번도 사실은 맞았다고 볼 수 있어요. 회계가 수행되는 반복적 과정으로서 기업의 일정 기간 거래나 사건을 인식하여 기록하는 과정. 기록만 한다고 해서 순환과정이 되는 건 아니죠. 순환은 돌아가는 거예요. 따라서 정보 이용자에게 제공한다라는 그 말이 더 들어갔어야 된다. 그래서 이 번만 정답이 됩니다. <coughs> 자, 오 번.
장부는 주요부와 보조부로 나눌 수 있다. 보조부는 다시 보조원장과 보조기입장으로 분류할 수 있다. 다음 중에서 보조원장에 해당하는 거 이랬어요. 자, 우리 그 지난번에 장부를 배웠습니다. 장부에는 중요한 장부와 도와주는 장부. 그럼 주요부는 두 개가 있죠? 분개장하고 총계정 원장. 보조부에는 보조기입장하고 보조원장 이렇게 나눴죠? <coughs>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보조기입장은요 한 권으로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보조원장은 여러 개예요. 뭐 거래처별로도 나올 수 있고 상품별로도 나올 수 있다 이랬습니다. 또는 자산별로 이렇게 나눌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이걸 다 이 여러분들이 장부를 다 배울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는 요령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이 보조 원장은요, 어? 무슨 무슨 원장 이렇게 끝나요. 반드시. 그러니까 일단 뭐 예를 든다면 매입처 원장, 수탁 판매 원장, 적선품 원장, 주주 원장 이렇게 원장으로 끝나면 무조건 보조 원장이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요거 플러스 무슨 무슨 원장 플러스 그 다음에 상품별 그랬으니까 상품 재고장 하나 더 추가. 그 다음에 자산별 그랬으니까 유형자산 대장 요거 하나만 더 추가시키시면 요게 바로 보조 원장입니다. 그래서 무슨 무슨 원장으로 끝나는 말, 그 다음 상품 재고장, 그 다음에 유형자산 대장, 그거 세 개를 뺀 나머지는 다 보조기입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어려움이 없어요. 그럼 이제 거기 보시면, 자, 보조 원장에 해당하는 거 그랬으니까 나야 하고 흔들고 있죠. 뭐예요? 매입처 원장. 예, 무조건 보조 원장은 끝에가 원장으로 끝난다 그랬으니까 원장으로 끝나는 말을 찾으면 된다 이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대신 주의할 거, 총계정 원장, 이것도 원장으로 끝났으나 총계정 원장은 무슨 부? 주요부다. 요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런 식으로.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쉬는 동안에 육 번부터 십 번까지 못하신 거 마무리 하시고 쉬시기 바랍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